이번 시간에는 기타 유동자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산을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자산을 크게 분류해보니까 유동자산 그리고 비유동자산 이렇게 구분되고요. 또 유동자산은 그 밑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하나씩 열거를 해봅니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단기금융상품, 미수세금 열거하다 보니까 더 이상 열거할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나머지 것들을 다 기타 유동자산이라고 해가지고 묶어버렸습니다. 예, 오늘은 요 빨간색 동그라미 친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빨간색 동그라미를 친 기타 유동자산은 요건데요. 요거는 과목 체계가 회계 과목이에요. 회계 과목이고요. 그리고 그 밑에 여러 가지, 8가지의 세부 항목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관리 과목이라고 합니다. 8가지 설명 한번 빠르게 드릴 거고요. 8가지를 보니까 맨 밑에 기타 유동자산이 또 있어요. 이름이 똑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방금 밑줄 친 기타 유동자산은 요거는 관리 과목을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름만 똑같이 그 과목 분류 체계는 상위 체계, 하위 체계가 있는 겁니다. 자, 하나씩 한번 설명 들어볼게요. 자, 선급금부터. 선급금은 재화 구입과 용역 제공 대가를 거래처에 선지급한 거래요. 네. 근데 이런 거는 실제로 자치단체에서 거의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자, 일반 미수금, 재산 매각 등에 의해 발생한 채권입니다. 예, 요거는 일부 있기는 해요. 보통 채권 보고서 쪽에서 있는 금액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 미수금 대손충당금은 좀 전에 설명한 일반 미수금 중에서 회수가 안 될 것으로 예상되는 금액을 말하는 거고요. 미수수익, 이미 발생하였으나 현금 회수일 현재 미도래로 받지 못한 수익이다. 요거는 요 문장으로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요거는 별도 강의로 설명드리겠고요. 선급비용, 당기 지출되었으나 당기에 비용화되지 않고 차기에 비용화되는 금액. 아, 요것도 요 말만 봐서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별도의 강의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세입세출의 단기 보관 현금. 요것도 별도 강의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자치단체가 일시적으로 다른 사람 돈을 잠깐 보관하고 있는 돈인데 그 중에 단기분을 말하는 거고요.
유동배출권, 유상 매입한 배출권 중 단기분, 요것도 거의 안 생기는 건데요. 요거는 어느 경우에 생기냐면은 그 온실가스 배출권 할당 업체, 할당 지자체가 있어요. 예. 제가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한 10에서 20% 정도 전국에 있는데요. 예, 그런 자치단체의 경우에 유상 매입한 게 혹시 유상 매입한 배출권이 있다라고 하면 생길 수 있는데 별로 안 생기는 부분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기타 유동자산, 요거는 요 제목의 기타 유동자산이랑 그에 비해 하위 과목이라고 했죠. 예, 관리 과목이라고 했습니다. 요거는 이 앞에 7가지 관리 과목 중에서 어디에도 속하지 않아요. 예, 그런 거를 말하는 건데요. 우리 운영규정에서는 대표적으로 소송 공탁금을 예를 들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소송 공탁금 빼놓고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유동자산 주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주석인데요. 예. 보니까 아까는 8가지로 설명드렸는데 그 중에 해당 없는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게 다 빠지고 실제 금액이 있는 것들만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됐습니다. 일반 미수금, 대손충당금, 미수수익, 선급비용, 세입지출액, 단기보관현금 이렇게 있고요. 쭉 내용이 나가 있고 한번 특이사항 봐볼까요? 대손충당금은 항상 이렇게 괄호해가지고 음수로 표시를 해요. 예. 그러니까 플러스면 안 되는 거고 반드시 이렇게 마이너스로 표시가 돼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한번 개를 봐볼게요. 이 개, 지금 동그라미 치고 있는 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주석에 지금 방금 동그라미 친 부분, 이 부분이 기타 유동자산 금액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석을 보고 계시지만 재무제표 본문으로 간다고 하면 재무제표 본문에는 어떤 숫자가 있냐면은 지금 방금 동그라미 친 숫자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요 일반 미수금, 요 66127776 이런 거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재무제표 본문은 회계 과목까지만 표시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표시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주석에 세부 내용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5가지로 구분된 내역들은 이 주석에서만 보여지는 것이고 이 빨간색 동그라미 친 부분이 재무제표 본문에 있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기타 유동자산 한번 살펴봤어요. 예, 기타 유동자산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만약에 그 해당 어떤 과목에 대해서 우리 자치단체에 해당하는 금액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 자치단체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봐 보시면 좋겠습니다.